안녕하세요 여러분, 혜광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밀린 집안일도 좀 하고 여러분들께도 저의 차분한 일상 플레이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그동안 컨텐츠를 찍으면서 알게 모르게 섬이 많이 어질러져 있었는데요. 평소 일상 플레이 할 때 거슬리기도 하고 앞으로도 많은 컨텐츠들을 찍어야 하니 더 더러워지기 전에 한번 싹 정리를 해줘야 합니다. 시작부터 모니카가 이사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아직 같이 살아보지 못한 위시 주민들이 많아서 액자를 받으면 아쉬워도 이사를 보내고 같이 살아보지 못한 주민들을 데려오려고 하는 편인데요. 모니카는 아직 액자를 받지 못하기도 했고 사실 아직 많은 추억을 쌓지 못한 사이라서 아직 보낼 수 없습니다. 자, 이제 제가 열심히 재배하고 포장해놨던 과일 포장을 챙겨주고 다시 한 명씩 만나보러 갈 건데요. 나무 뒤에 있는 요 귀요미들은 크레센도에서 제일 오래된 주민 애플이, 최근에 이사온 나타샤입니다. 다들 쭈니와 스피카가 연인 사이라고 하지만 크레센도에선 나타샤와 쭈니가 꽁냥 중입니다. 생각보다 잘 어울리죠? 다음은 크레센도 멋쟁이 시베리아인데요. 잘생긴 외모에 한 번씩 튀어나오는 허당미가 아주 매력있는 주민입니다. 크레센도에 온 지 오래됐지만 아직까진 엄청 친하지 않아요. 왜냐면 맨날 멀리서 지켜만 보거든요. 우후, 잘생겼다. <laughs> 다음은 랜덤 마이섬 투어에서 데려온 귀요미. 벼룩이 붙어있어서 잠자리채를 꺼냈는데 눈치를 챘는지 호다닥 도망갑니다. 저기에 앉아있으면 제가 안 보일 거라고 생각하나 봅니다. 어휴, 진짜 너무 귀엽습니다. 벼룩 떼주는 걸 싫어하니까 한 번에 끝내줬습니다. 실제로 귀요미는 섬꾸해둔 이 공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주민들이 제가 열심히 섬꾸한 공간에서 시간을 보내는 걸 보면 섬꾸욕이 뿜뿜합니다. 나무 뒤에서 꼬리를 흔들고 있는 요 녀석의 정체는 빙티입니다. 제가 요즘 푹 빠져있는 주민인데요. 조만간 빙티 데려오는 영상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하자면 정말 동숲 인생 역대급으로 힘들었습니다. 자, 다음은 저의 최애 주민 마리모를 만나러 왔는데요. 우리 애 피곤해서 자고 있으니 조용히 다시 나가줍시다. 이사 고민하던 모니카는 어느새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는 주민에게 선물을 주려면 이렇게 밀어주면 옵니다. 아, 앉아있는 주민만 일어나서 선물 받고 낚시하는 주민은 그냥 바로 말 걸어도 선물을 줄 수 있나 봅니다. 모니카 선물 주려다가 속상하게만 만들었네요. 기분 풀어주려고 말을 걸어봤는데 계속 잠자리채만 발동됩니다. 아, 이것도 또 논란 생기겠네. 주민들이 기분이 안 좋을 땐 말이 안 걸어지나 봅니다. 걸어지네. 아, 이거 참 큰일 났네요. 이것도 댓글로 주민 때렸다고 악플 달리겠구나 하며 모니카를 계속 따라다녔는데 어느새 또 낚시를 하고 있네요. 혹시나 말을 걸어봤는데 신나서 대답해주네요. 정말 다행입니다. 매일 동숲에 접속해서 섬 주민들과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는 편인데요. 의도적인 연출, 편집된 장면만 보고 불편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쭈니 집에 방문했는데 요리하고 있네요. 메뉴가 궁금해서 물어봤더니 제가 좋아하는 버터 감자입니다. 같이 산 지 오래됐더니 입맛까지 비슷해졌나 봅니다. 제가 만든 쭈니류 버터 감자를 맛보고 싶다고 하는데요. 바로 만들어줘야죠. 제가 직접 키운 감자를 바로 캐서 만들어 봤는데요. 이거 참 침이 주룩 나오는 비주얼입니다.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감자는 많고 많습니다. 이왕 만드는 김에 다른 주민들 것까지 만들어줬습니다. 제가 만든 버터 감자를 쭈니한테 주고 돌아가려고 하는데 아까부터 이 옷이 너무 거슬립니다. 주민들끼리 싸우거나 선물할 때 저에게 비둘기 역할을 시키는데요. 이런 심부름을 해주다 보면 이렇게 선물 받은 주민이 집에 전시를 해둡니다. 그나저나 여러분들, 크레센도 주민들에게 이상한 점이 있는데 찾으셨나요? 지금까지 만났던 모든 주민들이 다 우와! 라는 말버릇을 사용하고 있죠? 이 말버릇은 저의 위시 주민 오즈먼드의 말버릇인데요. 마일섬에서 오즈먼드를 만났는데 우와! 라고 말하는 게 너무 귀여워서 아쉬운 대로 같은 목보 주민인 미체리 말버릇을 바꿔줬었는데요. 문제는 미체리 절친이 차두리란 말이죠. 차두리로 말할 것 같으면 이 백 퍼센트 크레센도 최고 인싸입니다. 제 생각엔 미체리가 차두리한테 알려주고 모든 주민들과 친한 차두리가 다 옮기고 다닌 것 같은데요. 생각난 김에 미체리를 제외한 모든 주민들 말버릇을 원상복구 해줬습니다. 차두리랑 미체리도 선물을 주고 싶은데 둘 다 집에 없습니다. 딱 봐도 단짝 둘이 손잡고 놀러간 것 같은데요. 요 녀석들의 아지트는 박물관이라 차두리랑 미체리가 보고 싶을 땐 박물관으로 가면 됩니다. 미체리 찾았다. 봐요. 제가 여기 있다 했죠? 차두리는 수족관에 있을 확률이 높은데요. 역시나 차두리도 바로 찾았습니다. 차두리는 요 호두턱과 다양한 표정에 반해서 데려왔었는데요. 아직도 차두리의 호두와 표정을 보면 입꼬리가 절로 꿈틀거립니다. 칭찬을 해줘서 기분이 좋았는지 차두리 사진을 주는데요. 전 사진 받을 때마다 항상 감동을 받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그런가요? 그나저나 요즘 주민들이 제가 유튜브 하는 걸 눈치챘는지 녹화할 때를 기다렸다가 사진을 주는 것 같습니다. 누워서 동숲할 때 사진 주면 당장 일어나서 녹화를 딸 텐데 이렇게 녹화할 때 사진을 주니까 너무 좋네요. 자, 차두리한테도 액자도 받았겠다. 이제 노동하러 가야죠. 우선 잡초부터 뽑아줬는데요. 벌써 귀찮습니다. 그러다 아주 좋은 생각이 났는데요. 바로 파니의 섬 늘봉이의 잡초 뽑기 서비스입니다. 돈은 아깝지만 시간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돈보다 시간을 아껴야 하는데 안 된답니다. 그냥 다시 돌아와서 손수 잡초를 뽑아 정리해줬습니다. 집 앞 조개도 주워서 팔아주고 할로윈 때 잔뜩 심어두던 호박들도 다 파서 정리해줬습니다.
여기 있는 건 시참할 때 나눠주려고 모아뒀던 중복 레시피랑 옷인데요. 시청자들이 가져갈 거 다 가져가고 이제 떨이밖에 안 남아서 다시 주워다가 너굴 상점에 팔아줬습니다. 미뤄뒀던 박물관 기증도 하러 왔는데요. 하나씩 기증하는 게 너무 귀찮아서 이렇게 모아뒀다가 한 번에 기증해줍니다. 남은 화석들은 너굴 상점에 팔아주는데요. 화석 판매가 진짜 너무 쏠쏠해서 초반 별벌이에 추천합니다. 아, 잔잔 일상인데 또 어느새 또 추천을. <clears throat> 근데 사실 이것도 제 동숲 일상 중 하나랍니다. 들어봐요. 아까 버터 감자를 팔았는데 감자 두 개를 판매하는 것보다 더 비싸게 팔 수 있더라고요. 이런 것들을 알아보고 나중에 구독자들한테 말해줘야지 하면서 일상을 보내기도 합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정리를 했는데요. 순식간에 지나간 것 같지만 무려 세 시간이 넘게 걸렸습니다. 이제 몇 개월 동안 미뤄뒀던 노동만 남았는데요. 바로 곤충 채집 시참을 위해 심어뒀던 요 히아신스 꽃밭입니다. 곤충 채집 끝나고 바로 정리를 하려고 했는데 미룰 수밖에 없는 스케일이라 하루하루 미루다 드디어 오늘 정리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꽃을 버릴 쓰레기통과 삽을 꺼낼 수납함을 설치해주고 시작해줬습니다. 벌써 지쳤습니다. 이럴 때 친구 좋다는 게 뭡니까? 즐거울 때 생각나고 힘들 때 생각나는 거 친구 아니겠습니까? 요즘 제 베프 우리 관광이들이 동숲을 하고 있더라고요. 바로 연락해봤는데 까였습니다. 도도한 관광이들을 꼬시기 위해 마이티켓으로 좀 꼬드겨봤는데요. 동숲 고인물들이라 통하지도 않아서 그냥 무력으로 데려왔습니다. 오늘의 노동 장소에 데리고 왔더니 신나서 눈물까지 흘리네요. 원래 다른 섬에 놀러가면 삽을 사용할 수 없는데요. 이렇게 베스트 프렌드를 맺으면 친구 섬에서도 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혼자 있으면 한 시간은 넘게 걸렸을 작업인데 넷이서 같이 하니까 금방 끝났는데요. 관광이들 덕분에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끝냈습니다. 노동을 끝내고 관광이들이랑 한참을 사진 찍고 신나게 놀면서 저의 동숲 하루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의 잔잔하고 차분한 일상을 담아봤는데요. 그동안 일상 영상을 잘 안 올렸던 이유는 저의 일상 플레이는 항상 이거 했다가 저거 하러 가고 영상으로 만들면 너무 정신 사나워서 좀 창피하더라고요. 그래도 한 번쯤은 이런 일상들을 여러분들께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용기 내서 가져오게 됐습니다. 크레센도 주민들도 잘 지내고 있는데요. 이렇게 한 번씩 주민들 소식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유바!